왼쪽 팔꿈치 언니 발가락 돌지 마.
그냥 이러고 있는 게 웃긴 거지.
아, 수술 안 했어요.
근데 잠깐만.
너무 시원하고 웃겼어.
근데 진짜 근데 진짜.
아, 나 진짜 눈. 아, 나 그냥 일어서 있으면 안 돼.
그러면 물이 너무 많이 튀어. 안 돼.
이쪽 이쪽.
아, 왜 때려?
정아야, 트리트먼트도 해?
해야지, 해야지. 야,
그래.
해야지.
내가 얼굴 좀.
한 번만 하면 안 되지. 아, 눈 따가워.
야, 나 이거 좀 짜고 해야지, 친구야.
아, 나 언니 제발 눈 좀.
눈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아, 으액.
다시는 머리 감겨달라고 안 하겠지?
야, 아, 나 바지 다 젖었어. 아이씨. 여기 여기서 물이 계속 떨어져. 엉덩이가 왜 이렇게 떨어져.
아, 언니 잘 비켜봐, 혜선 언니.
왜?
나와봐.
아, 잠깐 왜?
아, 일어나도 돼.
아니, 어, 어, 머리.
머리끄댕이 왜 잡아당기는 게.
아니야, 이거 머리 이거 물 많아서. 어.
아, 아, 못하네. 그냥 나 혼자 가봐야지. <laughs>
아, 잘해.
알겠습니다. 누구 유튜브야?
민경 언니. 어.
난 짬뽕을 먹을 거야.
근데 왜 일부러 안 나왔어?
음. 어, 난 깐쇼새우 하나만 먹어볼래. <laughs> 고마워. 최고다 최고.
네, 여보세요?
이거 하나만 먹고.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야, 진짜 뜨거워.
음, 안 먹었다 하자.
진짜 뜨거워. 뜨거워.
먹어봐.
아, 나 끝.
중국집에 짜장면이 안 왔어. 아, 중국집에 단무지가 안 왔어.
어, 진짜, 어? 진짜 단데.
내일 편의점 내기?
어, 아, 이따 내려가면서 과자 한 봉지 먹고 싶어서.
언제? 지금 내려가면서 가는 길에?
네.
그래? 오케이.
가위바위보. 뭐, 몇, 십일 점.
십일 점 간판?
어. 십일 점. 아싸!
아웃! 일 대 일! 오! 이 대 일? 야, 너 잘한다?
아, 손가락 맞았어. 이, 십오 대 십.
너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이번엔
야, 이거 고예림이다. 고예림이다, 고예림. 에이, 설마 혜진이한테.
언니 저 이거 내면은 저 지면은 한 달 굶어야 된단 말이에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조태꾸알.
조태꾸알. 맞아 맞아 그대로. 그렇지, 그대로 밟아.
뭘 밟아, 뭘. 발을.
발을? 근데 처음부터 언니 이거를 아예 이렇게 이렇게.
야, 주아야, 너한테 물어본 건 아닌 것 같은데.
언니 아는 척 아는 척. 어. 이쪽으로 들어와요.
여기로.
그렇지.
그럼 얘는 이렇게.
그리고 그렇지. 오. 그렇지. 그대로 또 올라가. 그대로. 그렇지.
그렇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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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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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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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
언니 이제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야 돼.
아, 힘들어. 이렇게?
응.
야, 정강이 너무 아픈데?
언니 근데 내려올 때 쭉 올라가면 지가 알아서 빨라질걸? 계속 올라가. 올라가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너무 빠른 거 아니야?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알았어, 때려줄게. 내려와. 이 정도 괜찮지? 아니, 지금 전에 올라가야 돼.
언니 올라가! 뭐해!
가봐, 사진 찍어줄게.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좋아요. 오, 좋았어. 하나, 둘, 셋. 야, 나도 찍을래.
응.
여기 하얀 색깔로 찍어줘.
하얀 색깔?
하얀 색깔 누르면 찍어지는 거야.
아, 뭐야?
뭐야? 확대하지 마셈. 소금이 없는 거야. 어? 설마 먹다 그만 시키나? 인당 얼마씩? 현금 갖고 가야 되나?
밍키 티비. 밍키.
티비 아닌데?
황민. 황민. 조태꾸알. <laughs> 알림 설정까지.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 아, 이렇게요?
알림 설정이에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야, 한비야, 너 왜 안 해?
하나, 둘, 셋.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